You start the fire, I'm down to find what you like. Oh, you and I won't close our eyes till we cross that.
안녕! 오늘은 제가 여름 패션 하울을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10,000원대부터 5만원대까지 아이템들을 준비를 했는데 우리 씨앗들이 제일 좋아하는 영상 중에 하나가 갓성비 하울이잖아요. 꾸안꾸 룩부터 데이트룩으로 활용할 수 있는 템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어떤 걸 구매를 했는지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짠! 요런 레이스 블라우스입니다. 에테블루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여기는 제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힙하고 멋지고 살짝 사랑스러운 무드가 있는 그런 쇼핑몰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요즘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쇼핑몰인데 직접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연출을 해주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두 군데를 리본으로 묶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라인이 살짝 이렇게 들어간, 그리고 요 끝단 라인들에 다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간 블라우스입니다. 살짝 린넨스러운 그런 원단이라서 일단 시원하고 이게 통 자체는 몸에 붙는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막 허리 라인을 막 살려주고 이런 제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라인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 널널해서 오히려 편합니다. 되게 무심하게 툭 걸쳐줬는데 러블리하고 살짝 힙한 듯한 느낌을 주기 되게 괜찮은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얘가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대로 단독으로 입으시면 조금 곤란하실게요. 그래서 안에 저는 탱크탑, 튜브탑 같은 거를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데님이나 컬러 팬츠들 있잖아요. 예쁜 색감의 컬러 팬츠들이랑 매치를 하면 진짜 진짜 귀엽고 주변 반응도 되게 좋았던 블라우스거든요. 저보다 많이 왜소한 조금 마른 우리 씨앗들한테는 조금 이렇게 많이 클 수 있어요. 어벙벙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랑 체형이 좀 비슷한 한 55에서 55 반까지 입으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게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진짜 만족하거든요. 이게 이 리본 포인트가 생각보다 여러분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리고 다음은 짠! 요런 하늘 색깔의 뷔스티의 top인데요. 피터앤웬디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여기 앞부분에 셔링이 잡혀있는 어벙벙한 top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수로 꽃무늬가 들어가 있거든요. 보통 그냥 프린팅 자수들은 워낙 많은데 이렇게 자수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퀄리티가 높아 보이는 그런 top입니다. 조금 몸에 핏되는 그런 반팔 위에다가 요거 입고 밑에 와이드 팬츠 입어주면 진짜 사랑스러운 그런 top인데 이게 이렇게 어벙벙하다 보니까 날씬해 보이거나 그런 거는 없는데 좀 방방하게 귀여운 캉캉 느낌으로 입기 되게 괜찮은 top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단독으로도 입어볼까 했는데 단독으로는 좀 어려워. 왜냐면 여기 끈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가슴팍이 헝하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흉통이 되게 크거든요. 근데도 되게 널널했어서 이거는 66까지도 충분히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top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씨앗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은 top? 좀 아쉬운 거는 여기 길이 조절이 안 된다는 거? 그거 빼고는 너무 귀여워요. 이게 이런 자수 포인트도 진짜 퀄리티가 되게 괜찮거든요. 요즘 디자이너 브랜드들도 막 이런 자수 있으면 실밥 겁나 튀어나와 있는데 소신발언. 근데 요거는 그런 것도 없고 되게 마감도 생각보다 깔끔하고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약간 연보라 컬러의 반팔 셔츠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보시면 롤업이 그냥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아예 박음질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롤업을 풀 수 없는 그런 운명의 반팔 셔츠거든요. 살짝 이런 오버핏 반팔 셔츠 입고 밑에 숏팬츠, 핀턱 숏팬츠 이런 걸 너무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살짝 야들야들한 되게 부드럽고 구김이 잘 안 가는 바삭하지 않고 촉촉 부드러운 셔츠 소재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의 소재거든요. 이게 몸에 닿는 촉감이 진짜 시원하고 부드럽고 이 촉감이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일단 1차 합격. 그리고 컬러 자체가 약간 연보라빛이 들어간 그런 핑크 컬러거든요. 연보라 핑크인데 살짝 회기가 떨어진 여름 뮤트한테 잘 붙는 그런 핑크 컬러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밑에 이따 소개해드릴 이런 핀턱 팬츠랑 같이 매치해주면 진짜 예쁘거든요. 깔끔한 시원한 반팔 남방 찾으셨다면 아마 좋아하실 것 같고 되게 커요. 이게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딱 보통 체형을 가지신 씨앗들이 오버핏으로 입었을 때 가장 예쁜 핏일 것 같고요. 아무튼 너무 예쁜 그런 셔츠예요. 그리고 다음은 또 여름하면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런 나시. 제가 운동을 하고 나서 <laughs> 나시가 좋아졌어요. 요즘 워낙 핫한 이런 크로셰틱한 나시인데요. 플라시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크로셰들이 다 좀 누래요. 근데 얘는 좀 하얘. 보이시죠? 딱 이런 컬러거든요. 백색에 가까운 아이보리라서 얼굴을 좀 밝혀주고 이렇게 크로셰 짜임들이 너무 예쁜 top이고요. 뒤에서 보시면 뒤태가 이렇게 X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긴 한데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탱크탑 같은 걸로 여기를 좀 막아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 널널해요. 이렇게 널널하기 때문에 몸에 핏되지 않는 너무 막 야해 보이지 않는 그런 나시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얘는 아마 면일 거예요. 엄청 부드럽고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고 전혀 까끌하지 않은 부드러운 소재거든요. 그래서 따가운 거 없이 편하게 입기 되게 괜찮았고 밑에 그냥 와이드 데님만 입어줘도 되게 예쁜 그런 top입니다. 허리 라인이 살짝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허리 라인을 살려주지 못해요. 그래서 나는 되려 난 너무 통허리다, 내 뱃살이 좀 많다, 뱃살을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수 있는데 허리 라인이 강점인 씨앗들한테는 좀 별로 안 좋을 수 있는? 네. 그래서 이게 뱃살 가리기용으로 <laughs> 좀 좋다. 이런 top은 진짜 여기저기 매치하기 괜찮거든요. 롱 스커트에도 되게 예쁘고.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짠! 좀 너무 거적대기 같은 옷걸이에 걸고 오긴 했는데 이런 너무너무 힙하고 예쁜 프린팅의 반팔이에요. 이거는 커렌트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오프라인 쇼룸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인터넷으로 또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약간 물 빠진 가을 뮤트 컬러의 민트 컬러에다가 회색으로 빈티지한 프린팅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나염 느낌이라서 이렇게 막 코팅되어 있는 프린팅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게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할인해서 구매하니까 4만 원대? 약간 딱 요 정도의 오버핏을 찾고 있었어요. 너무 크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박시한데 조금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의 프린팅을 찾고 있었는데 딱 이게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밑에 와이드 데님이랑 입어도 되게 예쁘고 그냥 숏팬츠에다 부츠 신어줘도 되게 힙하고 예쁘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이 폰트 부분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얘가 소재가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소재? 약간 이런 느낌은 있어. 왜냐면 너무 얇기 때문에 막 되게 탄탄한 느낌은 없는데 근데 대신 여름에 그만큼 시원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는 반팔입니다. 다음은 짠! 제가 보자마자 완전 반한! 딱 봐도 프린팅이 제 거죠. 페스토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이런 sleeveless top이에요. 얘도 야하지 않은 진짜 유교나시 그런 제품인데 프린팅이 너무 예뻐요. 이런 별표도 너무 예쁘고 이 그린이랑 핑크 조합이 너무 예쁜 그런 프린팅 나시인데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아무리 숙여도 가슴팍을 보여줄 수 없는 그런 편이고요. 나는 이런 거를 도전은 해보고 싶은데 너무 노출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한테 좀 권하고 싶은 그런 top입니다. 넥라인이 되게 짠짠하게 아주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이 늘어날 일은 진짜 적어 보이고요. 무지 흰 민소매보다 훨씬 좀 더 센스 있어 보이는, 트렌디해 보이는 그런 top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원피스랑 하이드를 또 보여드릴 건데 그중에서 첫 번째 우리 딱 여라 씨앗들한테 되게 잘 맞을 만한 그런 컬러이고요. 여행지에서나 좀 사진 예쁘게 나오고 싶을 때 손이 갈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보시면 넥라인이 이렇게 훤해요. 이렇게 훤하기 때문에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넥라인에 이렇게 레이스들이 짜잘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단추가, 페이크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퍼프 소매에 이렇게 소매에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쫙쫙 늘어나는. 그래서 좀 더 소녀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원피스인데 입었을 때 한 저한테는 미디 기장 정도? 조금 애매하게 짧은 정도인데 되려 이 기장이 좀 더 러블리하게 보이는 그런 요소더라고요. 되게 시원해요. 진짜 진짜 시원한 약간 바삭한 셔츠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쌉 가능한 원피스거든요. 전반적으로 통이 되게 널널하기 때문에 좀 통통한 씨앗들도 충분히 귀엽게 입을 수 있는 약간 피부 하얀 말랑콩떡스러운 여쿨라 씨앗들이 입으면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머리 그냥 한 가닥 따주고 요거 입거나 해주면 사랑스러울 것 같은 원피스입니다. 근데 이게 <laughs> 진짜 좀 현타 왔던 게 이 소매 고무줄 있잖아요. 모델 피팅샷 보시면 남거든요. 근데 그분이 진짜 마르셨나 봐요. 제가 입으니까 꽉 껴. 진짜 살짝 소세지 스럽거든요. 제가 팔뚝 살이 좀 많기는 한데 그래도 진짜 생각보다 너무 꽉 껴가지고 진짜 마른 씨앗들 아니면 팔뚝이 좀 낄 수 있다는 거, 요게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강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귀여운 시원한 원피스라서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다음도 이런 원피스인데 이런 바스락한 소재의 얇은 원단의 캉캉 원피스입니다. 3만 원대였나?
4만 원대였나? 그 정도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얘는 포인트가 뒷부분에 이렇게 리본이 3개가 달려있어요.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진짜? 여기가 살짝 이렇게 살이 비치면서 보이면서 이렇게 리본이 포인트인 약간 미니 정도의 기장감에 이것도 이렇게 퍼프 소매의 원피스입니다. 얘는 여기가 넓어요. 아주 편안합니다. 진짜 진짜 편한 원피스고요. 이거 말고 컬러 다양했는데 여름에 항상 하얀 것만 사니까 되려 블랙 컬러의 원피스를 구매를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바스락한 셔츠 원단이고요. 구김은 조금 잘 가는 편이에요. 그래도 블랙 컬러라서 좀 눈에는 좀 덜 띄는 편이고 진짜 진짜 넉넉하기 때문에 뭐 라인 살려주고 이런 건 없습니다. 진짜 편하게 캐주얼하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기 되게 괜찮아요. 그냥 여기 밑에 뭐 레이스 양말 같은 거 신고 스니커즈 신어주면 되게 귀여운 느낌입니다. 이렇게 통이 굉장히 밑단이 넓고 방방한 원피스이기 때문에 바람 불 때 마릴린 먼로 빙의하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속바지 무조건 입으셔야 됩니다. 팬티 다 보여요, 진짜. 그래서 이런 너무 귀여운 원피스도 구매했어요. 이거 입고 놀러 가고 싶어. 그리고 이제는 너무너무 예쁜 하의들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요즘 하의들에 좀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여름 예쁜 하의 찾으셨다면 지금부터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진짜 너무 예쁜 바지야 이거. 짠! 요런 스트라이프 팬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위드아웃 썸머, 제가 너무 사랑하는 <laughs> 위아썸에서 구매를 했는데 자세히 보시면 요런 무늬입니다. 짜잘한 잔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채도 높은 하늘 색깔의 팬츠인데요. 와이드 핏이거든요. 기장감이 너무 길지 않아, 저한테. 그래서 수선할 필요 없고 너무 과하게 와이드 아니고 부해 보이지 않는 와이드를 되게 잘 만드시거든요. 그냥 요 위에 흰색 나시 같은 거 입어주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런 게 사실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는 한데 생각보다 멀리서 보면 청바지 같고 가까이에서 봐야 좀 보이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데일리로 입기 되게 괜찮아요. 여름 바지인데 약간 코튼 팬츠인데 데님이랑 합쳐진 것 같은 그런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요? 결이 좀 잘 느껴지는 원단이에요. 약간 오돌토돌하게. 그래서 꺼끌해. 이런 패턴을 가진 팬츠가 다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너무 비싸. 진짜로 제가 많이 찾았었거든요. 4만 원대? 생각보다는 합리적인 그런 가격대라서 괜찮았는데 근데 마감이 조금 아쉽긴 해요. <laughs> 이런 안쪽에 마감들이라든지 이런 게 좀 실밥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진짜 저 위드아웃 썸머 너무 좋아하는데 소신발언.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가죽 패치도 너무 예쁘죠? 이 하늘색 스트라이프랑 이 가죽 패치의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두께감은 한여름에 계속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더울 수 있는데 일반적인 팬츠들보다는 확실히 여름 바지인 편이기는 합니다. 너무 예쁜 흔하지 않은 팬츠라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팬츠가 있다고? 너무 예쁜데? 하고 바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던 이런 연청 팬츠. 이거 보이시나요? 리본을 묶어서 입는 팬츠거든요. 진짜 귀여워. 저는 진짜 이런 거 처음 봤는데 보시면 완전 아이스 연청. 진짜 완전 핵 아이스. 여쿨라 씨앗들, 피부 하얀 여쿨라 씨앗들이 진짜 피부톤 예뻐 보이는 그런 톤에 이렇게 허리 부분에 끈이 있어요. 탈부착 가능합니다. 진짜 저세상 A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리가 엄청 얇아 보이는데 조금 A라인이 과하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한테는 너무 호였고 일단 이게 허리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밑단으로 갈수록 이렇게 떨어지니까 허리는 가늘어 보이면서 다리는 얇아 보여요. 그래서 체형 보완에 되게 괜찮고 이 색감 자체가 일단 흔치 않은 정말 정말 오묘한 살짝 소라빛도 느껴지는 것 같은 연청이거든요. 그래서 화사한 코디 좋아하는 우리 씨앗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가죽 패치 붙어 있습니다. 재질도 되게 괜찮고 핏감도 단단하니 너무 각도 예쁘게 잘 살려주고 이런 리본 디테일 이런 거 못 참잖아. 저 리본 너무 사랑하는 거 아시죠? 다른 컬러도 나왔으면 좋겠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그런 숏팬츠예요. 그 다음은 짠! 요런 핀턱 숏팬츠인데요. 미뉴에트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이런 two 핀턱 팬츠를 찾고 있었습니다. 예쁜 핏으로. 근데 찾았습니다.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 근데 보통 이런 쉐입의 이런 숏팬츠는 완전 무릎 위까지 덮어버리는 버뮤다 팬츠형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한 3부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키장녀 씨앗들도 충분히 댕강, 짧은 느낌, 발랄한 느낌으로 입기 괜찮은 기장감이고 핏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각이 좀 잘 잡혀있고 탄탄한 원단, 그리고 얘가 이렇게 A라인이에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허벅지가 가늘어 보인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숏팬츠는 특히나 조금 A라인으로 떨어지는 걸 저는 선호하는데 그 이유가 진짜 훨씬 훨씬 다리가 가늘어 보이거든요. 허벅지가 진짜 확실하게 슬림해 보이는 그런 반바지인데다가 기장감도 마음에 들고 해서 추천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 팬츠 후기 보니까 세탁하면 핏이 많이 무너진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흘리지 마시고 세탁을 <laughs> 최대한 피하시고 다림질을 깔끔하게 해주셔야 이런 빳빳한 느낌의 핏이 계속 지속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해주시고 저는 너무너무 만족했던 진짜 너무너무 핏이 예쁜 숏팬츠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진짜 진짜 문의가 많았던, 영상에서 코디하고 문의가 정말 많았던 이런 핑크 팬츠. 엄청 엄청 연한 파스텔 톤의 핑크예요. 봄웜 핑크, 봄웜 핑크. 나는 컬러 팬츠를 입고 싶었는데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 했던 씨앗들이 도전하기 괜찮은 그런 핑크거든요. 지금 제가 입은 이런 블라우스에 너무 찰떡이잖아요. 약간 데이트룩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팬츠를 찾으셨다면 너무 추천하는데 보이시나요? 얘가 히메가리가 하나도 없어. 정말 정말 얇은 너무 시원한 팬츠인데 가격대가 4만 원대였나? 마감이 역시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실밥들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고 딱 봤을 때 저렴해 보이긴 한다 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반팔에도 잘 어울리고 블라우스에도 잘 어울리는 생각보다 맞는 바지거든요. 기장감도 저한테 딱 좋았고 통이 조금 넓기는 한데요. 이게 얇기 때문에 스님 바지 같진 않아요. 근데 이게 허리가 되게 크거든요. 제가 평소에는 허리 사이즈는 스몰인데 제가 걸쳐 입는 걸 좋아해요. M 사이즈 사서 주먹 하나 들어가게 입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씨앗들이 저랑 비슷한 키 몸무게를 가진 씨앗들이 저랑 똑같은 사이즈를 샀는데 왜 이렇게 크냐? 라고 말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바지를 항상 걸쳐 입습니다. 거의 배꼽 보이게 입어요. 스몰을 했어도 넉넉했을 것 같아요. 진짜 커요. 이게 하이 웨이스트 바지로 나온 건데도 로우 웨이스트가 될 정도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허리가 스몰 딱 가는 요만한 우리 씨앗들한테는 많이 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다음은 또 빼놓을 수 없는 반바지. 짠! 요런 데님 팬츠입니다. 위드아웃 썸머 제품이고요. 중청 컬러. 제가 되게 잘 입고 있는 마리떼의 그 데님 버뮤다 팬츠 있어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가 좀 더 슬림한 느낌? 제가 버뮤다 팬츠가 되게 안 어울리는 편인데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딱 A라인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허리는 좀 잡아주고 허벅지는 좀 가늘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핏감입니다. 오버핏 셔츠 같은 거 딱 걸쳐줘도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이렇게 one pin tuck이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예쁘고요. 뒷부분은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냥 진짜 깔끔한 팬츠예요. 근데 진짜 신축성이 없어요. 그냥 없어요. 워싱은 이게 노란빛은 거의 안 돌아요. 좀 더 노란빛 돌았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살짝 이렇게 얼룩덜룩한 느낌은 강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위드아웃 썸머 패치 있고 그래도 여름에 청량하게 입기에는 괜찮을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약간 잡화들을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레인부츠. 색감 미친 거 아니야? 연보라 색깔의 이런 부츠입니다. 포르테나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보시면 미들 기장입니다. 딱 종아리 시작하는 부분 정도라고 해야 되나? 중간 부분 정도라고 해야 되나? 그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기장감이고 산 이렇게 써있어요. 뭐라 써있는 거지? 이렇게 되어 있고 살짝 크록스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이렇게 뻥뻥뻥뻥 이렇게 완전 크록스 같죠? 이런 느낌. 그 굽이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매끈하고 일단 색감이 미쳤어. 무슨 레진 공예 아트 같지 않아요? 이 고무 one tone이기 때문에 인형 신발 같아. 바비 인형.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블라우스에 데님 팬츠 같은 거, 데님 숏 팬츠 같은 거 입고 이거 탁 이렇게 매치해주면 그렇게 귀엽다요. 파스텔 톤 환장하는 씨앗들은 이런 거 보면 못 참아. 무게감은 있습니다. 헌터보다는 없어요. 헌터는 진짜 지구 종말급으로 무겁고 이거는 두 번째 지구 종말? 조금 많이 무겁긴 합니다. 근데 신었을 때 그렇게 힘들 정도로 무겁지는 않은데 이렇게 들 때는 좀 많이 무겁고요. 이게 쿠션감이 되게 좋아요. 여기 안쪽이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걸을 때? 그래서 편합니다. 안쪽이 살짝 이렇게 부드러운 천 느낌으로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은 좀 없어요. 근데 레인부츠 신으실 때 목 긴 양말이랑 같이 매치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양말을 여기까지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안 그러면 좀 까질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아주 만족하는 레인부츠. 이런 양말입니다. 양말. 짠! 산타클로스 양말 아니고요. <laughs> 요거는 제가 W컨셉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디 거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10,000원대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시스루 양말이에요. 엄청 통이 크죠? 이렇게 올도 금방 나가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신으면 그렇게 예쁘다요, 진짜. 주름을 딱 잡아가지고 신으면 진짜 귀여워요. 이게 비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어주고 주름을 딱 잡아.
그리고 운동화 신어. 너무 이뻐 진짜. 샌들 신어. 완전 예쁨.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뭔지 아시죠? 일단 얘가 펄이 좀 들어가 있는 수세미 원단이에요. 수세미인지는 모르겠는데 수세미 같은 원단이에요. 소리를 들어보시면 파샥파샥해요. 솔직히 까끌해요. 얇은 수세미를 신고 있는 정말 까끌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무조건 참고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오히려 까끌하고 얘네가 이렇게 뻣뻣하게 힘이 없어서 주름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주름이 크게 져요. 이렇게. 그래서 예뻐요. 이게 자글자글하게 이렇게 다 뭉치면 안 예쁜데 주름이 이렇게 크게 질 수 있는 뻣뻣한 원단이라서 일부러 이런 원단을 고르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 느낌이라는 것만 참고하고 구매하시면 아마 실망하지 않으실 거고 퀄리티가 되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삭스 하나쯤 있으면 이 코디를 할 때 훨씬 룩이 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잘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신고 실버 컬러 슈즈 신잖아요. 진짜 잘 어울린다요? 너무 사랑스러워. 다음은 제가 너무 최근에 완전 잘 차고 있는 벨트 소개해드릴게요. 속는 셈 치고 구매했거든요. 10,000원, 12,000원인가 그래가지고 그냥 주문을 해봤어. 근데 웬걸? 너무 잘 차지 뭐야? 버클 부분들이 살짝 데미지를 입은 빈티지한 무광 실버거든요. 그래서 차줬을 때 좀 힙한 느낌이 조금 나면서 데님이랑 그렇게 찰떡이다요. 정말로. 색감이 되게 예쁜 팬츠들의 칙칙한 벨트 차기 좀 아쉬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차주면 되게 잘 어울리고 데님이나 이런 곳에는 그냥 무조건 잘 어울리는 그런 벨트거든요. 이런 조금 힙한 느낌의 버클들이 좀 너무 과한 애들이 많은데 이건 과하지 않은 적당히 깔끔하면서 힙한 느낌이 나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진짜 최근에 거의 벨트는 이것만 맸어요. 심지어 이런 아이보리 컬러의 벨트를 찾아볼까 하고 명품관도 돌아봤거든요. 아, 이걸 이길 수가 없더라고. 정말. <laughs> 디올, 구찌, 셀린 다 이길 수 없었어. 그래서 굵기도 딱 적당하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벨트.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리본 핀입니다. 이런 리본 핀인데 진짜 실크 핀이거든요. 전 지금 양쪽에 했어요. 요즘 이렇게들 많이 하시잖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크 리본이고요. 이런 재질 아시죠? 그리고 뒷부분이 이렇게 아주 끼우기 편안한 악어 집게인데요. 이게 여러분 <laughs> 솔직히 말하면 이거 스탠드에 꽂는 핀이에요. <laughs> 이게 4-6months 제품인데 거기에서 나오는 털 스탠드가 있어요. 털이 복슬복슬한. 그게 저희 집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끼우려고 솔직히 구매를 했다가 아니 이거 뭐야? 머리핀이잖아? 하고 머리에 꽂고 있습니다. 머리핀 이런 거 2개 해서 막 6,000원 이렇게 팔거든요. 진짜야. 아시죠? 하나에 8,000원 진짜 이렇게 팔아요. 근데 이게 7개인가 8개에 지금 12,000원인가 그렇거든요. 물론 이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한두 개짜리 구매해서 쓰시면 되는데 전 되게 잘 잃어버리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공구하셔도 <laughs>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되게 추천. 여기에 파는 그 스탠드에 꾸미는 핀들이 있어요. 애기 핀들. 저는 그것들도 같이 구매했는데 스탠드에 하려고 그거 다 머리에 하고 있어요. 조그마한 핀들 되게 많이 파는데 <laughs> 과하지 않으면서 좀 귀여운 느낌? 사진 찍을 때 좀 잘 나오는 그런 <laughs> 헤어스타일 만들어주는 스탠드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를 한 갓성비 하울을 보여드렸는데 정말 정말 고심고심해서 준비를 했거든요. 진짜 예쁜 아이템들 솔직히 이번에 너무 많았다. 우리 씨앗들이 이번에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예쁜 아이템들, 좋은 꿀팁 들고 만나요. 안녕!